사이다 톡톡. 저는 히로시라고 합니다. 젊었을 적에 배달원으로 시작해 지금은 회사 세 곳을 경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쪽은 제 약혼자 아이카입니다. 앞으로 둘이서 살게 될 신혼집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아, 미리 말해두지만 바람은 안 피웁니다. 우리 드디어 함께 사는 거야? 맞아. 결혼이라니. 내게도 그런 날이 오는구나. 새 집에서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자. 당연하지. <laughs> 난 네가 내 곁에 있어서. 어라? 치. 어, <laughs> 아, 미안. 저기 사람 쓰러져 있는데? 어? 아이카가 가리킨 곳을 보자 할머니 한 분이 길바닥에 웅크리고 계셨습니다. 잠깐 차 좀 세워주세요. 괜찮으세요? 아, 나는 괜찮아. 모르고 돌멩이를 밟아서 나이가 있다 보니 넘어지고 말았지 뭐요. 큰일이네요. 당장 구급차를... 부르지 말어. 천천히 넘어져서 안 다쳤어. 그런가요? 괜찮은 거야? 좀 걱정되니까 모셔다 드리고 갈게. 아이카 먼저 가서 보고 있어. 알겠어. 그렇게 말하고 저는 아이카를 먼저 보냈습니다. 천천히 움직이세요. 어디 편찮으신 곳 있으면 병원 모셔다 드릴게요. <laughs> 부끄러워서 마음이 편찮구먼. 우와, 어떤가요? 무려 육십 층 건물의 꼭대기층입니다. 경치도 좋고 특히 야경이 끝내줍니다. 보안도 완벽하고 아일랜드 식탁도 대리석이고요. 아름다운 사모님께 아주 딱이네요. 상상한 것 이상이네요. 저 꼭 여기 살고 싶어요. 네네, 마음에 드셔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남편분은 언제쯤 오시나요? 이제 곧 도착한대요. 저는 무사히 할머니를 집까지 모셔다 드리고 아이카가 보러 간 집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대박! 그치? 여기로 하자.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 여기로 하겠습니다. 안 돼요. 에? 어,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 뭐 숨겨진 마법 주문이라도 외쳐야 하는 그런 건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요게 월세 팔십만 엔이에요. 음. 아, 노파심에 말씀드리자면 연간 팔십만 엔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매달이라고요. 음, 저축이 나만 하지 않을 거 아니야. 미안한데 여기는 진짜 부자들이 사는 집이랍니다. 그딴 다 낡아빠진 옷이나 입고 다니는 사람이 이 집 월세를 감당할 수 있을 리가 없을 텐데요. 뭐? 이건 학창시절 때 아이카가 사준 옷이라고. 아이고, 그러셨어요? 무리해서 타워 맨션에 살려고 하지 말고 일단 새 옷부터 사 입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자, 집 다 더러워지니까 빨리 나가시죠 이제. 저 진심이냐? 됐어 히로시. 기분 다 잡쳤어 이미. 갈게요 저희. 아이카!
뭐야, 거기 영업사원 진짜 또라이 아니야. 진짜 간디였어도 엉덩이 걷어찰 수준이라고. 그러게 말이야. 말투가 왜 이리 재수없대 진짜. 확 그냥 회사에 클레임 놓고 올게. 됐어. 그런 귀찮은 일 할 생각 없어. 난 이미 그 집에서 살 생각 사라졌거든. 다른 물건 알아보자. 그래도 그렇게 마음에 들어 있었는데 미안해. 뭔가 기분만 상하고 말았네. 네 잘못이 아니잖아. 오히려 옷 얘기 제대로 받아쳐줘서 기뻤어. <laughs> 내가 사업하기로 결심했을 때 사준 옷이니까 그 후로 중요한 날에는 무조건 이걸 입기로 했거든. 난 네가 정말 좋아. 나도. 그러던 중 저는 몰래 한 가지 계획을 생각해냈습니다. 타도코로 씨! 히로시 씨! 오랜만이군요. 무슨 용건으로 오셨나요? 그날의 은혜를 이제 갚아주시죠. 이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타도코로 씨는 그 영업사원이 일하고 있는 부동산 회사의 사장입니다. 몇 년 전 저는 회사에서 타도코로 씨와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원만하게 계약이 끝나고 이번엔 더 저렴한 회사로 갈아타자는 얘기가 나왔을 때쯤, 히로시 씨, 어떻게 좀 저희 회사와 재계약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저도 사실 그러고 싶긴 하지만 저희도 사정이 꽤 어려워서요. 죄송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집사람이 난치병에 걸려서 정말 돈이 급한 상황이에요. 어? 아, 아내분이 그렇게 위독하신가요? 유감스럽지만 더 이익을 늘려보려고 저도 온갖 수단을 동원했지만 이제는 히로시 씨에게 의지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군요. 그런 이유가 있었다니. 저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타도코로 씨와 거래를 계속하면 내년엔 적자가 날지도 모르는 상황. 그렇다고 여기서 타도코로 씨를 모른 채 하면 아내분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결국엔 타도코로 씨, 죄송합니다. 역시 안 되는 건가요? 아니요. 어제는 제가 미쳤었나 봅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알겠다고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망설여서 죄송합니다. 그렇다는 말은... 진행합시다. 적자는 조금 나겠지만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주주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타도코로 씨와 계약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남은 수명이 삼 개월 정도라고 했던 아내분은 일 년 반이 지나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 후 타도코로 씨는 사람이 확 바뀌었는데, 세상은 돈이야. 돈도 못 벌면서 경영자는 개뿔. 뭐가 집안의 기둥이야. 어차피 이 세상은 약육강식이야. 돈을 벌지 못하면 죽음뿐이라고. 원망할 거면 돈이 없는 자신을 원망해야지. 타도코로 씨는 귀신같이 일하면서 순식간에 회사를 키워나갔습니다. 그는 마치 돈을 위해서라면 수단을 가리지 않았고, 타도코로 씨가 일으키는 폭풍에 견디지 못한 부하나 거래처 회사들은 가차없이 시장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 회사끼리는 교류가 있었지만 타도코로 씨 본인과는 거리가 생기고 말았죠. 아내분이 정말 안타깝게도. 히로시 씨가 슬퍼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는 그저 집사람을 살리지 못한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을 뿐입니다.
그저 저 스스로가 못마땅했습니다. 지금도 영정사진을 볼 때마다 치에코가 원망하는 듯한, 경멸하는 듯한 눈으로 저를 쳐다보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하지만 집사람이 바라던 제 모습은 이런 게 아니겠죠? 경영이라는 건 제게는 너무 무겁습니다. 타도코로 씨 회사 직원분들도 타도코로 씨의 등을 보며 커왔겠죠. 짧긴 했지만 당신은 집사람에게 마지막 시간을 주셨습니다. 집사람이 생전에 이렇게 말하더군요. 자신의 인생에 만족한다고요. 이 회사는 제 마음속에서 너무나도 크게 자라버린 분노의 괴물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괴물을 꼭 히로시 씨 손으로 직접 끝을 내주십시오. 이건 퇴직금입니다. 남은 건 제게 맡기고 이제 평온하게 여생을 보내세요. 치에코 씨와 함께 살던 집에서. 에휴, 참 이놈이나 저놈이나 거지들밖에 없냐. 좋은 아침. 뭐지? 신입인가? 오늘부터 내가 네 사장이야, 이 새끼야. 에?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 회사는 내가 매수했다. 이 건물주 말이야. 장난해? 당신 분명 그때 그... 드디어 떠올랐냐? 그때처럼 또 한번 해봐. 아, 아니 그... 근데 형님 부자셨구나. 너랑 만났던 손님들을 다 찾아서 물어봤어. 그랬더니 다들 사람 겉모습만 보고 태도가 바뀐다든가 고압적으로 나온다던가 사람을 깔본다든가 목소리가 더럽다 같은 평판들밖에 없더만. 어? 화내지 마시고요. 앞으로 고칠 테니까. 우리 회사는 방침을 바꿨다. 간복 및 특별 연수를 시작한다. 특별 연수? 싫어요. 그럼 회사 때려쳐. 할게요. 그렇게 그 영업사원은 월급이 크게 깎이고 평소 태도를 강제로 고칠 특별 연수 합숙에 보내줬습니다. 목소리가 작아. 네. 목소리가 높아. 네. 그렇게 삼 일 만에 그만두고 말더군요. 한편 저와 아이카는 지금은 제 회사의 소유물이 된 타워맨션 최상층에 입주해 있습니다. 역시 여기가 최고야. 음, 조금 나빴던 기억도 있지만 히로시가 다 잊게 해줬어. 더 좋은 추억들을 잔뜩 만들어 나가자. 응. 둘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아마도 말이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전 영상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